고린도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가지고 환난과 하나님의 위로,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결혼한 지 십 년 동안 아이를 갖지 못했던 자매님이 있었습니다. 어렵게, 어렵게 그 아이를 갖게 되었는데요. 너무나 힘들게 가진 아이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조심스럽게 최선을 다했는데 그만 그 아이를 유산하고 말았어요. 그래서 이 자매님은 너무나 큰 아픔을 이기지 못하고 의욕을 상실하고 식음을 전폐하고 죽음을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남편이 위로를 합니다. 부모님들이 위로를 합니다. 다른 성도들이 와서 위로를 하는데 전혀 위로를 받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러던 때에 어느 날 자매님의 소식을 듣고 한 권사님이 방문합니다. 그 권사님을 만난 이후에 이 자매님이 마음이 빠르게 회복이 되고 평정을 찾고 안정으로 회복되는 것을 보았어요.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그 권사님이 도대체 무슨 말을 했길래 그렇게 변화가 되었느냐. 자매님이 말합니다. 권사님이 와서 제 손을 꼭 잡고 자매님의 마음이 어떤지 내가 잘 압니다. 이 한마디만 했습니다. 그 말을 할 때 그 권사님이 얼마 전에 교통사고로 하나밖에 없는 아들과 며느리와 손자를 한꺼번에 잃어버렸어요. 그 권사님이 어떤 분인가를 잘 알았어요. 그래서 그 권사님이 한마디예요. 자매님 마음 내가 알아요. 그 말을 들을 때 자기 마음속에 큰 위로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 내가 이 아이를 잃어서 너무 괴롭지만 저 권사님보다는 그래도 내가 낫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그래, 내가 당하는 환난이 나만의 고통이 아니다. 모든 사람도 이런 고난과 어려움을 이겨내고 있는데 나도 빨리 일어나야지, 그렇게 생각하고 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리스도인들도 삶 속에 여러 가지 고난과 시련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고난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구원을 베풀어 주셨듯이 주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의 삶 속에 다가오는 시련과 어려움이 또 다른 사람들에게는 큰 유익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은 역시 환난과 어려움을 지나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환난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가끔 빵 대신 벽돌을 던져주시는데 어떤 사람은 그 벽돌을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그 벽돌에 걸려 넘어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그 벽돌을 가지고 주춧돌을 삼아서 아름다운 집을 짓는 사람도 있다. 뭐 그런 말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이 환난은 결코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이 고난을 경험해 본 사람만이 고난당한 사람들을 위로해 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셨기 때문에 이 땅에 주님으로 인해서 당하는 고난, 환난당하는 자에게 참된 위로와 소망이 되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삶 속에 주님께서는 왜 성도들에게 이런 환난을 경험하게 하시는 것일까요? 환난 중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환난 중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참된 위로자가 되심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십니다. 오늘 삼 절 말씀에 보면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 속에도 환난은 있습니다. 그 환난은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나지요. 어떤 사람에게는 질병으로, 또 어떤 사람에게는 불의의 사고로 나타나기도 하고, 시련, 경제적인 궁핍, 핍박, 기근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자녀들을 분명 보호해 주시고 또 모든 환난에서 건져 주시는 하나님이시지만 때로는 이런 환난을 허용하실 때도 있습니다. 지금 우리 한국에는 세월호 침몰 사고로 인해서 유가족들뿐만 아니라 모든 국민들이 아파하고 있죠. 애도하고 있습니다. 수백 명의 사람이 죽음을 당하게 되었는데요. 그 가운데는 분명히 예수 믿는 사람들도 있겠죠. 예수 믿는 가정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왜 그들의 삶 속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속에도 그런 일이 벌어졌느냐 하는 겁니다. 이처럼 주님을 믿는 삶의 여정에도 이런 시련과 어려움이 다가오는 건 사실 이상한 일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제자들에게 여러 가지 환난과 어려움을 당하게 될 것인데 그 가운데서도 너희는 담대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하는 것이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주님을 따르는 삶 속에 환난이 있다는 겁니다. 담대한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승리해야 된다. 예수님을 따른 제자들 모두 다 예수님과 같이 시련과 어려움을 지났습니다. 열두 명이 다 순교당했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삶에 이런 시련과 어려움이 있게 마련인데요. 그리고 고린도 교회 지금 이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 사도 바울. 사도 바울 역시 마찬가지죠.
그는 예수님을 핍박했던 사람이고 교회를 핍박했던 사람입니다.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땅끝까지 주의 복음을 전파하는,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는 사명을 가지고 순종하며 달려갔는데요. 많은 시련과 어려움을 겪었고요. 또 그를 통해서 전해진 복음을 듣고 구원받은 이방인 교회들에게 그가 증거하기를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보면 복음을 그 성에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들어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다 라고 권면하고 있죠. 그 복음을 듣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 속에도 이런 시련과 어려움이 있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까지는 이런 시련을 거쳐야 된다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고 따르기 위해서 당하는 환난, 어떤 환난 중에도 절대 낙심하지 않고 승리하며 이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 환난 중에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이기며 극복할 수 있을까? 사실 우리 힘으로는 이것을 극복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사람들이 와서 위로를 해주기도 하죠. 그러나 그 사람들의 위로가 사실 너무 큰 환난을 당한 사람들에게는 위로가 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그 어려움을 극복해낸다고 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위로가 임할 때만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위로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깊이 경험하고 깨닫는 계기가 될 수 있어요. 환난 중에 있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받게 된다는 것. 자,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이 환난 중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잘 알아야 돼요. 깨닫게 되고 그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될 때 우리는 그 어려움을 극복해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환난 중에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라고 증거하고 있죠. 자비의 아버지시고 우리의 참된 위로자가 되신다. 환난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러한 은혜가 임하는 겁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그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잖아요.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의 아버지가 되시는 분이다. 자비의 하나님이시고 아버지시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에게 자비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분입니다. 시련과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참된 소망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자비와 사랑으로 대해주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위로의 하나님이다. 위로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그 사람 옆에 함께 있다는 뜻이에요. 함께 있어주는 게 위로입니다. 이 위로라고 하는 말이 보혜사 성령님 할 때 그 보혜사라는 말과 어원이 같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우리 곁에서 우리를 도와주고 함께 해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위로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자비와 위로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고난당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시고 그 고난당하는 자를 돌보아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자비와 위로는 예수님을 통해서 잘 나타나 있지 않습니까?
죄로 말미암아 고통받고 죽어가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살려내시기 위해서, 참된 위로가 되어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주신 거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용서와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셨죠. 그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지만 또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잖아요. 함께 하시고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위로와 소망을 우리가 깨닫게 만들어 주십니다. 함께 해주시는 은혜, 환난 중에서 우리는 만나게 돼요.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일 절에 보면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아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던 사도 바울의 변화죠. 사도행전 구 장은 그 사도 바울이 변화되니까 그로 인해서 모든 교회가, 핍박받던 교회들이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위로를 받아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게 되더라. 그 시련과 어려움 속에서 성령이 주는 위로를 경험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담대함과 믿음을 가지고 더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들을 생명과 구원으로 인도하게 되더라는 것이죠. 이런 환난과 어려움을 만난 때 우리의 참된 위로자가 되시는 하나님의 힘을 알게 되고 깨닫게 되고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시련과 어려울 때 내가 진정 위로를 받기를 원하는 사람은 누굽니까? 또 우리 가까운 사람들에게 위로를 받고자 하는데요. 너무나 큰 시련을 당하게 되면 그들이 전혀 나에게 위로가 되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해줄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그런 어려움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위로를 받게 되고 하나님의 위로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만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환난을 경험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 두 번째는 사 절로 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왜 그리스도인들에게 환난을 허용하시는고? 환난 중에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우리가 그런 위로를 경험하게 함으로써 환난당하는 이웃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참된 위로를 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다는 겁니다. 이는 고난과 환난과 시련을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고난받는 사람들에게 참된 위로를 줄 수가 없습니다. 먼저 우리가 고난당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해 주신다 그랬죠? 먼저 위로해 주심으로써 그 위로로 다른 사람을 위로하고 바르게 세워주기 위해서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용서받고 은혜받지 않은 사람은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없듯이 내가 용서받지 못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용서 못해요. 내가 사랑받지 못한 사람은 다른 사람 사랑할 수가 없어요. 마찬가지로 내가 환난 중에 참된 위로를 받아보지 못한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위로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칠 때 위로도 그리스도로 인하여 넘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죄로 인해서 당하는 고난이 아니죠. 이 고난은 예수님을 따름으로 인해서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삶을 통해서 다가오는 고난이죠. 그때 하나님의 위로가 우리에게 찾아오고 그 위로로 주님을 섬기며 따르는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과 교회 또 성도들을 섬기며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시간을 내야 되고 또 자신이 하고 싶은 일들, 욕망을 또 절제해야 되고요. 많은 것을 포기해야 됩니다. 또 많은 눈물과 땀을 흘려야 되고 헌신해야 되는 것이죠. 주님을 섬기는 일은 사람들을 섬기는 일인데 그로 인해서 많은 상처와 아픔을 당하기도 하지요. 손해를 보기도 하고 많은 고난과 어려움이 있게 마련인데요. 주님께서는 이처럼 그리스도를 위해서 고난받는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고 위로와 복을 주시고 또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환난을 허용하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분명 주님을 위해서 고난받는 자에겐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갚아주시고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마가복음 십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 자매, 어머니나 아버지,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 자매, 어머니, 자식과 전토를 백배나 받되 핍박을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버린다고 하는 것은 이게 바로 고난이거든요. 이런 시련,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서 당하는 희생해야 되는 일들이 많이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갚아주신다. 갚아주시고 영생을 얻게 하신다고 하셨는데요. 이런 일들이 나에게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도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고 내가 먼저 확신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로부터 내가 위로받는다라고 하면 위로받은 경험이 확신할 때 다른 사람을 이 주님의 말씀으로 위로해 줄 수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환난받는 사람을 또 구원하기 위해서 위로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영혼들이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때로는 환난을 허용하시는 하나님. 육 절로 칠 절에 보세요. 내가 환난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사도 바울과 복음을 전하는 주의 종들이 많은 시련과 어려움을 당했죠. 그 환난의 의미가 뭐냐? 우리가 이런 어려움을 당함으로써 오히려 너희가 구원을 받는다는 겁니다. 위로와 구원을 받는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이런 희생하고 헌신하는 그것으로 인해서 당하는 환난과 어려움을 인내하고 나가야 다른 사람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 거예요. 환난이 없는, 십자가가 없는 구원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을 위해서 주님께서 때로는 우리에게 허용하신다. 그러니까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 된 것 같이 위로도 그러할 줄 앎이니라. 주님과 함께 고난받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위로로 함께 하신다는 사실. 시련과 어려움을 우리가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느냐? 주님이 함께 하시고 위로해 주시면 이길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일을 위로라는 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잖아요. 함께 하심으로써 극복하고 그 일로 인해서 많은 사람을 구원하고 그들 또한 그리스도 안에 참된 위로와 소망을 얻게 하시도록 하기 위해서 시련과 어려움을 경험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환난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에 이르도록 하십니다. 환난의 특징은 뭐냐면 사람들을 겸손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환난을 당할 때 사람들은 겸손해져요. 겸손이라고 하는 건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거든요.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심각한 죄인인가. 또 자기의 능력으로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니라 이런 시련과 어려움을 만날 때 자신이 무기력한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죠. 그럼으로써 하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거죠. 환난은 우리를 회개하고 깨닫게 하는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겸손하게 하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심령이 겸손해지지 않으면 자기가 얼마나 심각한 죄인인가를 깨닫지 못하면 진실한 회개가 없이는 절대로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로 사 절에 말씀하죠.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 환난은 인내, 인내는 연단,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환난 중에 기뻐할 수 있다는 거예요. 환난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 때문이죠. 환난 가운데 우리는 연단, 연단이라고 하는 것은 죄를 버리는 겁니다. 진실한 회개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 세상에 소망을 두고 자기 능력에 소망을 두고 살아왔던 삶을 버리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겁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능력이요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십니다. 자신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환난입니다. 그래서 환난을 만나면 즐거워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것을 허용하십니다. 이 환난을 우리에게 당하게 하시는 이유 분명합니다. 우리가 위로받고 다른 사람을 위로하고 다른 사람을 구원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온전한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기 위하여, 겸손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환난과 시련을 경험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환난이 없으면 확신하건대 우리는 교만해질 수밖에 없어요. 자기의 능력을 극대화시키고 자신의 영광과 능력을 의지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시련과 어려움 우리에게 큰 유익을 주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겸손해질 수 있다고 하는 건 너무나 소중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끝으로 우리는 환난을 통해서 믿음을 배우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을 배우게 되고요. 또 기도, 기도를 배우게 되고요. 하나님 앞에 감사를 배우게 돼요. 그래서 이 환난이 우리에게 큰 유익을 주는 겁니다. 팔 절로 구 절에 보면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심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자, 위대한 사도 바울, 복음을 전하는 일로 인해서 심한 고난과 환난을 당했는데요. 살 소망이 끊어질 정도로 그런 환난을 많이 당했습니다. 죽음에 이르는 많은 고난을 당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위로가 되셨단 말이죠. 함께 하셨다. 참된 위로를 주셨고 또 끝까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능력을 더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로와 도우심이 없다면 사도 바울은 결코 이 세계 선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죽음의 위협을 수없이 넘으면서 이 사역을 감당했는데 그가 그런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 깨달은 것이 있다. 그 깨달은 바가 무엇이냐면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이게 중요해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사도 바울을 통해서 수많은 역사가 일어났잖아요. 예수님이 행하셨던 기적보다 더 큰 기적이 일어났어요. 사도 바울은. 바울이 이렇게 지나가기만 해도 그림자만 지나가도 막 병든 자가 치료되고 죽은 자를 살려냈잖아요. 사도 바울. 놀라운 능력이 일어났어요. 그 정도 능력을 행하면 내가 대단한 사람이라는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환난과 시련을 당하면서 그가 깨달은 바가 뭐냐? 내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 이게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도록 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에게 가시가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질병으로 고통을 당했어요. 그걸 하나님 앞에 신실한 마음으로 세 번이나 기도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병에서 나를 치료해 주세요. 주님께서 no 하셨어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내가 그것이 없으면 너 교만해질까 봐 허용하는 거야. 그렇습니다. 이런 환난과 어려움을 주님께서 주시는 것은 우리를 이렇게 겸손하게 하시고 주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정도는 다르겠죠. 믿음의 정도에 따라서 다 달라요. 뭐 어떤 사람은 주여, 내가 뭐 사도 바울과 같이 위대한 능력을 행하는 사람도 아닌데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뭐 그렇게 말할지 모르겠으나 사람들은요, 다 마음이 교만해요. 자기 나름대로 능력을 믿고 의지하고 살려고 하고 있어요. 다 그래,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시련을 주신 것임을 우리가 깨닫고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면 돼요. 정말 나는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그 어떤 다른 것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잘 알지 않겠습니까? 이런 시련이 다가오면 이상한 것 같이 여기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이게 바로 마음의 청결한 사람이에요. 깨끗한 사람, 오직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사람이 되자. 그런 사람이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살려내고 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데요. 그 시련과 어려움을 통해서 사람들을 구원하는 일, 이것 또한 하나님의 하시는 일임을 항상 잊지 말고 겸손한 자세로 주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십 절로 십일 절 말씀 보세요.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니라. 나와 있죠? 여기 기도가 나와 있고 감사가 나와 있죠? 사망에서 건지셨다. 많은 시련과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이 건져주셨고 또 앞으로도 건지실 것이고 그런 일들이 계속될 것을 우리는 알고 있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가 이 사명을 계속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기를 바란다. 기도를 부탁하고 있죠. 사도 바울은 뭐 위대한 역사를 이룬, 사역을 이룬 위대한 종이지만 자신이 그 일을 한 것이 아니라 많은 성도들이 끊임없는 기도를 통해서 일을 이루고 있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었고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임을 알고 있었다. 시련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게을리할 수가 없었어요. 자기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기도를 간곡히 부탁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우리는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환난당하는 자들을 위해서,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 속에 다가오는 시련과 고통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또 종들을 위해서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그러니까 환난에서 하나님의 위로와 그 기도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은요, 환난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이걸 깨달아야 진실한 마음으로 어려움 당하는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환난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할 수가 없어요. 그들을 위해서요. 환난을 통해서 우리는 중보기도를 배우는 거예요. 중보기도잖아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잘 느껴지질 않아요. 이 환난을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요. 그냥 형식적인 기도만 하는 거예요. 형식적으로만 기도하는. 기도해주면 다행이지. 공감을 못한단 말이에요. 공감을. 그 경험해봐야 아, 그 사람들이 얼마나 아프겠구나. 그래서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되겠죠. 이런 걸 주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기도를 통한. 또 하나는 감사거든요. 환난을 당할 때 우리가 감사를 배우게 되는 이유를 아시겠죠? 환난을 당할 때 우리가 평상시의 삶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알게 돼요. 우리가 이처럼 건강한 모습으로 평상시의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환난을 지나보면 알아요. 평소엔 잘 몰라. 그래서 우리는 환난을 통해서 감사를 배우게 되는 겁니다. 이 환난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굉장히 크죠. 왜 환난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용하시는가? 이 말씀을 좀 잘 이해하고요. 환난이 없는 위로는 없습니다. 고난이 없는 위로는 없어요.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을 당하고 시련과 어려움을 당할 때 우리는 위로자가 되시는 주님을 만나고 참된 위로를 경험하게 되고, 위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함께 하시고 그 위로를 가지고 다른 사람을, 환난 당한 사람을 또 돕게 되는 거고, 우리의 환난이 나의 희생과 헌신이 다른 사람들을 구원에 이르게 한다는 분명한 확신을 갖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십자가를 지는 삶이 없이는 다른 사람들은 생명과 구원을 얻지 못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환난받는 걸 싫어하지, 고난받는 걸 싫어하지, 십자가를 내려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계속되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분명한 것은 이런 환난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것을 배우고 기도의 소중함, 신실한 마음으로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는 걸 배우게 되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텐데요. 그 환난받는 걸 이상한 일 당하는 것처럼 여기지 말고 환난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닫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